이번 토픽에서는 프로그래머가 반드시 사용할 줄 알아야 하는 Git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Git은 코드 버전 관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하는데요. 여기에서 버전 관리가 뭘까요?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은 혹시 학교 과제를 하다가 이런 적 없으신가요? 보통 과제를 하다 보면 계속 내용을 추가하고 수정하면서 완성본을 만들어 가죠. 그때 이전 완성본이 나중에 필요할까봐 이전 완성본을 남겨두고 복사를 한 다음에 작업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매번 달라지는 파일을 만들다 보면 과제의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 이런 식으로 계속 파일이 생기겠죠. 하지만 여기에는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파일에 어떤 내용이 수정됐는지 알 수 없고 중간 내용을 보고 싶어도 어떤 파일을 봐야 하는지 헷갈린다는 겁니다. 아마도 모든 파일을 열어봐야겠죠? 이런 일을 방지하려면 버전 관리를 해야 합니다. 버전 관리라는 게 뭘까요? 버전 관리란 파일의 변화를 시간에 따라서 기록했다가 나중에 특정 시점의 버전을 다시 꺼내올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런 버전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Git이고요. 버전 관리를 하면 크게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제의 진짜 최종본을 만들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딘가 잘못된 부분이 생기면 그 이전에 만든 버전의 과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버전의 파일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네 번째 버전부터 뭔가가 잘못되어서 세 번째 버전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해볼게요. 만약 버전 관리를 제대로 했다면 그냥 세 번째 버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하지만 버전 관리를 하지 않고 매번 똑같은 파일을 수정했다면 잘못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기는 힘들 겁니다. 이런 버전 관리는 과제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코드를 만들 때도 필요한데요. 개발자들이 어떤 프로그램의 코드를 작성할 때는 하루아침에 완벽한 코드를 내놓는 게 아닙니다. 일단 코드를 한번 작성하고 그걸 계속 수정해 가면서 프로그램을 완성하고 개선해 나가죠. 지금 영상에 보이는 파일 이름들은 조금 헷갈리죠? Git은 이런 방식이 아니라 아주 편리한 방식으로 각 버전마다 확실하게 구별되도록 버전 관리를 해줍니다. 매번 작성했던 코드의 모습을 하나의 버전으로 저장할 수 있게 해주는 게 Git입니다.
게다가 Git은 버전 관리뿐만 아니라 여러 개발자들이 협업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까지 있는데요. 개발할 때는 보통 프로그램을 기능별로 나누고 각 기능을 여러 개발자가 나눠서 개발을 하는데요. Git을 이용하면 여러 개발자가 동시에 작성한 코드를 합칠 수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나중에 좀 더 배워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Git은 버전 관리와 동시 협업을 가능하게 해주는 툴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개발자가 갖춰야 할 조건 중에는 이 Git 사용 능력이 항상 포함되어 있죠. 현대사회에서 소프트웨어란 한 명이 뚝딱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많은 개발자들이 꾸준히 오랜 시간 협업해서 만드는 결과물이니까요. 그래서 개발자 면접을 보시면 Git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곳들이 많을 겁니다. 이번 토픽을 통해 실제 개발 현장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Git을 쓸 수 있도록 공부해 봅시다.